됐다. <laughs> 이렇게 하면 간단히 녹화를 할 수 있죠. 자, 지금 할 게임은 환생 챕터 1 복수의 사도인데, 제가 이 게임을 어디서 다운받았는지 잘 기억이 안 난다. 아, 뇨링님이 만든 거구나, 이거. 아, 이거 뭔지 알 것 같다, 이거. 아, 이거, 그거네. 이거, <laughs> 뭔가 트러블이 있었던 작품인데, 아, 내가 안 지우고 놔뒀네. <laughs> 네. 아, 이거 해야겠다. 이거 재밌겠다. 아, 그래요. 자, 트러블이 있는 건 중요한 게 아니니까요. 뭔가 자세한 내막을 여러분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지만, <laughs> 좀 웃길 것 같아가지고. 아, 근데 이거 뇨링님이 예전에 한번 실수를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호, 고대 마법 중에 이런 마법이 있었군. 나를 위한 병사를 얼마든지 만들 수 있다니. 이런 좋은 마법을 왜 섞여뒀는지 이해가 안 가는군. 이 마법만 있으면 이 전쟁을 진압하는 게 훨씬 수월해지겠지. 그럼 어디 시작해볼까? 어? 아니 이게 왜 이러지? 분명 제대로 시전했는데. 폭발한다! 도망쳐야겠어! 야, 아빠 어딨어, 아빠. 그의 실수로 생겨버린 이들은 몬스터라고 불리우게 되었다. 그렇게 태어난 그들은 인간에게 멸시를 받았으며 결국 인간을 원망하게 되었다. 몬스터들은 그런 인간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 인간을 공격했고 결국 전쟁은 몬스터들로 인해 중단되었다. 그 일이 있은 후 몬스터와 인간은 지금까지 서로 적대시하며 살아가고 있다. Z는 달리기 버튼입니다. 후후, 이런 곳에 있었군 니토크리스. 고대 이안 문명이 만들어낸 거대한 인공지능 시스템 니토크라스와 네프렌카. 200년 전 전쟁이 끝나고 시스템이 다운됐지만 잘 손보면 다시 쓸 수 있을 것 같군. 비행기 같은데요? 나의 위대한 꿈을 실현할 최종 병기로. 여기 어디지? 뭔가 뭔지 모르겠군. 그보다 머리가 깨질 것처럼 아프다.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고 설마 기억 상실? 일기인가? 만약 이게 내가 쓴 일기가 맞다면 내 이름은 하크가 되는 것이다. 그럼 일단 내 이름은 하크라는 이름인 것 같군. 아직도 머리가 너무 아프군. 아, 제목 수정해달라고요? 알겠습니다. 이 제목이 뭐였더라? 환생?
19방송? 아, 안 됩니다. 아, 잠시 정신 좀 차리자. 달리기 Z 버튼입니다. 알겠어요. 흐다! 이동은 방향키로 할 수 있고 대시 버튼은 Z 버튼이었지 아마. 흐다다다다다다. 근데 이거 대시할 때 뭔가 사운드가 다다다다닥 이런 거 있었으면 좀 재밌었을 것 같아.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 클릭은 야한 소설? 이 내 기억상 야한 소설을 읽으면 안 됐었던 것 같은데? 한번 세이브를 하고 해봐야겠네. 게임 자체가 제가 봤을 땐 나쁘지 않았어요. 게임 자체 좋았는데 야한 소설! 흥분된 눈빛으로 날 뚫어져라 보던 그는 날 침대 위에 눕혔다. 그리고 꺼졌다. 뭐 이랬습니다. 맞아. 야한 소설이라서 야한 소설 한번 보려고 했는데 너무하잖아. 자, 어차피 세이브를 해뒀기 때문에. 환생 세계관. 현실과는 다른 세계를 바탕에 두고 있습니다. 오프닝을 통해 보셨듯이 200년 전에 몬스터가 지금 혼란스럽습니다. 그때 전쟁을 진압하던 유니콘군의 희생으로 몬스터가 사라졌고, 몬스터가 사라졌어? 그러나 요즘부터 몬스터들이 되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키르키스란 자의 이름을 부르면서 말입니다. 키르키스 나쁜 놈. 그 사이에 기억을 잃은 당신이 기억을 찾는 고단한 모험이 그렇습니다. 통화단인 라치입니다. 중요한가요? 그런 스토리에 12세 연령가를 추천합니다. 12세 이하는 하지 마세요. 자, 그럼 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작자 노링올림. 그리고 이 클릭은 지금 이거 클릭 보이시나요? 이거는 아무래도 꽃을 든 요플레에서 불법이라 하긴 좀 뭐하지만 아무튼 문제가 있는 다운. 뭔가 흔들리는 것 같은데? 18살이라고요? 그럼 문제 없습니다. 게임 하세요. Two-hander 획득. Two-hander? Two-hander가 뭐지? 자, 문 열고 이렇게 나갈 수 있죠? 뭔가 스크립트가 잔뜩 쓰여진 작품 같은 느낌. 그리고 이건 현대인지 과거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에어컨도 달려있는 친절함. 냉장고 옆에 냉장고 위에 전자레인지가 있고 그 옆에 세탁기가 있는 디테일함. <laughs> 네. 푸른 과일즙 획득. 아, 게임을 깔려는 의도는 아닌데 그냥 보여서요. 자, 하트. 날카로운 검 조합용으로 쓰인다. 뭔가 많이 있는데 조합?
뭐 아무것도 안 되네? 뭔가 그리고 돌아가는 게 왜 반대로 돌아가는지 이해를 못하겠네요. 그러니까 오른쪽을 누르면 왼쪽으로 가요. 신기방기. 자, 뭔가 좀 많이 보이긴 하는데 이게 지금 제가 생각할 땐 아직까지 조잡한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그래서 뭐 회복도 시켜주는 것 같고, 대신은 Z키지만 쉬프트를 누르고 뛰어다닐 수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엄청난 외톨이였구나 나. 이렇게 느끼게 될 줄이야. 이렇게 인적 드문 숲속에서 틀에 박혀 살고 있다니 갑자기 내 팔자가 슬퍼지네. 500 라치 획득. 누가 숨겨둔 거지? 혼자 살고 있는 우리 집에 누군가 돈을. 근데 이거 마치 이게 온라인 게임처럼 이게 아래 계속 계속 지나가는 <laughs> 신경 쓰여. <laughs> 네. 파티해도 되겠어. 아, 그렇습니다. 오시죠, 여기서 같이 한번 화끈한 파티를. 아닙니다. 자, 500라치 획득. 1000원. 뭐야, 1000원이지. 아, 나란 녀석은 왜 이렇게 마을에서 떨어져 사는 거야? 어쨌든 마을이 보이는 것 같으니 계속 가보자. 뭐야, 벌이 원래 이렇게 컸었나? 내 등에 검 있잖아. 이걸로 저 녀석을? 좋아, 한번 해보자. 킬러비를 물리쳐라. 킬러비. 날 죽이려는 잔혹한 녀석들이죠. 캐릭터 아래에 보이는 게 게이지가 모두 차면 그때부터 아, 그래. 이거 ABT? 스킬을 쓰면 행동할 수 있으니 적절히 사용할 것. 알겠습니다. 스킬. Sword attack! 뭔가 안 좋은 점 발견. 여기 여러분 이거 지금 이 게이지 보여요, 이거? 이거 보여요, 이거? <laughs> 나 하나도 안 보여. 620, 562. 그러네요. 보이네. 헉헉, 이겼다. 그런데 몬스터를 이겼을 때 이 느낌. 뭔가 익숙해. 그쵸. 허드는 애가리 냄새가 났다고요? 그렇기도 하다. 기억 잃기 전에 나 몬스터를 잡아본 경험이 있었나? 500라치. 뭐야 이건? 이 복사 붙여넣기 한 거잖아요. 네, 그림의 글자가 가려져요. 하! 킬러비와 Fire Dragon! 마우스네요. 난이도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엔터만 치면 가볍게. 근데 ABT가 괜찮은 것 같은데, 그냥 턴 아래 기다리는 시간을 추가한 그런 느낌도 있지 않나? 벌들이 붕붕거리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린다. 킬러비의 속으로 들어갈까? 저희가 랜덤, 그러니까 여기서 하면 안 보이네, 심지어. <laughs> 지금 여기저기서 문제가 보이기 시작하지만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닌 것 같고. 퀸비를 토벌하는 거다! 갑자기 왜 퀸비를 토벌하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토벌해 봐야겠네요. 뭔가 동물의 시체 같은 게 또 보이고. 이거 지금 굉장히 옛날에 있었던 그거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아주 옛날이라 하긴 좀 뭐한데, 이것도 이 게임 한번 평가해 주십시오 하고 이렇게 올라왔던 그거였는데 지금은 되게 많이 진행됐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엄청난 구버전을 플레이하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곳에서 빠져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ABT가 이건 좋네요. 그러니까 내가 행동력이 빠르면 세로의 숲? 이거 어디야? 레드 드링크? 마시는 건가? 내가 행동력이 빠르면 적들이 행동하기 전에 막 두 번이고 세 번이고 행동할 수 있는 아방스 게임은 아니고요. 팀 G, C 뭐식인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다시 들어가야 돼? 들어가서 그냥 나올 수도 있었어. 팀 G, G, C, T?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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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GTC 맞나? 아무튼 거기서 지금 제작 중인 게임입니다. 킬러비를 물리쳐라! 게이지가 뭐 좀, 이게 그러니까 그거네. 그러니까 킬러비가 두 마리 뜨는 가면 이거 계속 나오겠다. 자, 이렇게 가봅시다. 아니, 퀸비는 어딘지 잘 모르겠는데 아까 아래 있던 보물상자 좀 먹고 싶은데. 그래, 이거 레드 드링크 모르겠습니다. 아직 이거에 대한 현황은 잘 모르겠어요. 저도 그때 평가해봐야지 하고 다운받아놓고 묵혀놓고 있었는데 아직 딱히 뭐 별다른 특이사항은 없고 전투가 왠지 좀 짜증난다는 생각이 살짝 드는 것 같네요. 계속 걸리니까. 그리고 또 소소한 문제점이라면 이 뭔가 안개 같은 것들이 나의 시야를 자꾸 가리는 게 조금 짜증난다. 어! 퀸비, 널 물리치러 왔다! 후, 감히 너 따위가 날 없애겠다고? 재밌군. 널 잡아서 나의 점심 식사로 만들어주마. 하지만 오늘은 네가 나의 점심 식사가 될 차례야. 자, 프리즘! 일단 쫄개를 먼저 잡는 게 중요합니다. 프리즘! 프리즘! 프리즘만 쓰면 이길 것 같은데? 간단하게 제압. 이럴수가, 인간이 나보다 강할 줄이야! 까! 도망갔건 분명히 다시 오겠지. 던전 클리어! 자동으로 퇴장. 그래서 나한테 남은 게 뭐야? 과일즙. 과일즙을 먹어야겠어. 푸른 과일즙도 좀 먹어야겠어. 뭔가 그래픽적으로 화려한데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이런 스타일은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화려한 것보단 차라리 수수한 게 나은 것 같아. 뭐라 해야 될까? 이거 뭐라고 말해야 되지? 뭔가 조화로운 맛이 좀 떨어진다는 그런 건데, 마을 사람들인가? 그런데 어째 분위기가 이상하군. 아, 누가 온다!
하찮은 너희들아, 나를 찬양해라. 오, 플랜트님 무리의
오, 플랜트님 무리의 주인씨여.
이게 역시 인간들은 미개하다니까. 아, 어디서 하찮은 인간 냄새가 나는데?
설마 눈치챘나?
하찮은 너희들아, 이 근처에 숨어있는 인간 녀석을 끌고 와라.
네. 아, 찾았다! 이런 들켰군.
하찮은 인간 녀석 숨어있으면 내가 뭐 찾을 줄 알았냐?
반사판이다! 아니, 이 녀석은 알로에! 너무 쉽습니다. 이건 뭐 <laughs> 난 퀸비도 잡고 온 녀석이라고.
인간 따위가 이렇게 강하다니 살려주세요, 키르키스님.
뭐, 방금 뭐라고? 키르키스라는 이름을 듣는 순간 나도 모르게 내 몸에 전율이 흘렀다. 기억을 잃기 전에 난 키르키스라는 자를 알고 있던 건가? 아무튼 그 괴물꽃이 사라졌으니 마을 사람들은 원래대로 돌아오겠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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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엄청난 폐를 끼쳤군요. 저희 마을 사람들 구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뭘요, 뭘요. 전 그냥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입니다. 사례로 돈을 조금 드리지요. 아니요, 돈 됐어요. 그런데 댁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다크입니다. 세로의 숲의 깊은 곳에 살고 있죠. 세로의 숲의 깊은 곳이라고요? 몬스터가 득실거리는 곳에서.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전 사실 기억상실증에 걸려서 제 기억을 찾기 위해 이 세로의 마을까지 왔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근데 기억상실이라면 의학의 마을 히스피리시아에서 기억상실 회복약을 개발했다고 들었습니다. 의학의 마을 히스피리시아라고요? 거기서 기억상실 회복약을 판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습니다. 히스피리시아는 스티브 항구에서 배를 타면, 아, 이거 뭐라 해야 될까? 이거 뭔가 설명할 수 없는, 약간의 설명할 수 없는 거부감이. 집에 있는 컴퓨터가 다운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뛰어나는 거예요. 알겠어. 얘네 무빙이 상당히 이상한데, 잡기 말 좀 걷게 줘. 랄랄라, 햇빛이 따뜻해서 기분 좋아. 내가 이 말 듣자고 널 잡은 거야? 한 번 더 잡으면 또 다른 말 하지 않을까? 잘 도망가는 거 보소? 이랑 똑같아. 에이. 자, 회복. 삶이란 허망한 것이야, 할아버지. 몸하겠다고 집 나간 아들 녀석은 돌아오지도 않고 남편은 회사 때문에 미국으로 이주해 있고. 미국? 세로의 마을과 미국? 그렇습니다. 사랑이란 너무 어려운 것 같다. 사랑하는 그분에게 어떻게 이 메시지를 전달해야 되나? 그냥 가서 말해. 꽤 많이 온 것 같은데 기억의 실마리도 보이지 않는군. 그나저나 히스피디시아라는 마을에서 기억상실 회복약을 판다 그랬지? 뭔가 자기적인 느낌? 자, 일단 세이브를 합시다. 이벤트의 세계로 간다! 그래, 여기 뭔가 이런 게 있었어요. 게이바 같은 게 있었다고. 들어올 때 마음대로 했겠지만 나갈 때 아니란 걸 기억해둬라, 처묵! 너의 목숨을 처묵해주겠어, 처묵! 그러니까 이게 처묵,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이게 거기 GTC 회원들인가봐요. 그래서 뭔가 침묵침묵한 요소인 것 같습니다. 지겠는데? 이겼습니다. 설마 질 거라 생각하지 않으셨죠? 맛이 정말 찰지구나. 처묵. 그럼 난 다른 사람을 처리해줘야 돼서 처묵. 게이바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다. 게이바 따위에 들어가야 되다니. 레벨업 하니까 다 회복됐네요. 히히, 나 아직 안 죽었다. 거참 끈질기네. 히히, GTC 나 아직 안 죽었다. 아우 빡쳐. 제발 좀 항복해라. 히히. 드디어 이겼다. 이게 그러니까 이런 거, 이게 무슨 개그야. 히히히, 재밌다 재밌어. 나 강력하다. 아, 너 디날리 닮았다. 싸우겠네. 디날리는 뭐야? 날 죽이겠다 해봤자 이거 프리즘만 쓰면 가볍게 이길 것 같은데, 굉장히 여기 이곳은 의미가 없는 장소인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아무래도 여기서 어디로 가야 하오? 소인은 눈이 멀어서. 안녕? 다른 세계에서 훔쳐 아니 가져온 장비를 볼래? 이건 뭐야? 그란디스 3,200원? 이걸 사야 되네. 어허. 장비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게 돈 좀 더 모아야겠다. 검? 이건 팔 수 있지 않을까? 50원. 또 보자. 알겠어. 스티커천님이네요. 너에게 화풀이 해야겠어. 게임 덕질 파워. 아, 이런. 이걸 잡아야 되나? 자, 그러면 끊어서. 자, 잡았다. 뭐 이상하네요. 말을 건다. Hello, my name is 스티커철. 아, 나 영어를 또 전투야 설마? 화풀이 잡았다. 아, 뭔가 스티커천님이 출세 뭔가 있는데 아무래도 여기 있는 애들 다 그거네요. 다 GTC 멤버인가 뭐 그런 멤버 같고, 말 걸면 아마 다 전투를 하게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상자, 에이, 여기 빠져나가도록 합시다. 개인적으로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다른 곳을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우물의 물을 마시겠습니까? 마시자. 체력 회복을 시켜주는 거 아니에요? 아, 생각해보니까 여기에 한 군데 더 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세계수의 성지. 와, 환영하네. 내 이름은 태초의 나무 세계수. 이 세계와 다른 세계를 엮어주는 역할을 하지. 또 다른 세계. 파괴된 마을 세로엘이라든가. 파괴된 세로엘 마을이요? 이 게임을 자네만이 할 거라 생각하지 말게. 세계는 무궁무진하게 많지. 다른 플레이어들은 각각 다른 시공간에서 이 게임 플레이하고 있어. 정말? 그 수많은 플레이어 중에서 악독한 막장 데크나무요? 데크나무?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파괴된 나무, 파괴된 곳도 있다. 마치 온라인 여행 같은 파괴된 세로의 마을로 가게 해주세요. 레벨 10 만남의 세계로 가게 해주세요. 마치 그러니까 이게 온라인 게임이 아닌데 온라인 게임 같은 느낌을 주기 위한 또 다른 나와 만난다. 그러니까 이 컨셉은 그런 거잖아요. 이게 여기 이게 나고 좀 있으면 누가 와서 또 나한테 말 걸고 나도 이 NPC 중에 하나가 되는 그런 느낌? 아, 그래? 그 결말이 제가 바꿀 수 있다는 뭐 그런 내용 같네요. 아, 중요한 거 아닌 것 같아. 아니요? 시간이 된다면 꼭 들려주죠. 싫어요. 이제 뭐 해야 되지? Hello! 이런 식으로 영어 공부를 계속하지? 흐르는 물길을 보고 있으면 마음이 차분해지지. 우리도 좀 봅시다. 지금 우리 마음이 너무 조급한 것 같아요. 느긋하게 흐르는 물을 보면서 아래 뭔가 움직이는데 약간 눈이 아픈 것 같아요. 아, 근데 전반적으로 여기 나온 효과들이 좀 눈이 아픈 것 같아. 왜 그렇지? 사무라이 투구 사고 싶은데 각 맵 곳곳에는 보물상자가 적어도 한 개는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신상무기 공격 하나 살까 이거? 또 오세요! 장비 뭔가 조합을 해볼까? 검과 세로의 은인 two-hander 세 개를 섞는 거야. 없네.
방패를 좀 사야 될 것 같네요. 야, 나 1,000원도 없었어? 이런 이런. 감사합니다. 잠깐만 이거. 근데 여기 이름이 코스튬이었어요. 그린 코스튬. 이거 입으면 혹시 모습이 변한다거나? 하나 사볼까? 싼 걸로? 아, 네, 조합법 같은 것도 있는데 잘 모르겠어요, 아직까지. 설마, 설마. 아, 없었다고 한다. 아, 난 여기 이게 또 바뀔 줄 알았는데. 자, 그냥 갑시다. 팬더도 있네? 은행. 출금. 잔고가 없네요. 아, 뭔가 은행 시스템이 있는데, 근데 알만툴에서 은행 시스템이 필요한가? 그냥 딱 컨셉 잡고 만드는 거 아니면 딱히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블루드링크 획득. 자, 그러면 일단 이번 파트는 여기까지 하고, 잠깐만, 아니야. 얘네 잡는 걸 스킵함과 동시에 여기까지 할게요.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